보험료가 비싸다고? 관리비가 비싸다고? 콜이 안 잡힌다고? 그럼 연락해. 안녕하세요, 원입니다. 어제 기가 막혔죠잉? 어제 월말이어서 당연히 김양장동을 한번 더 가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갔더니 역시나 살려주네요. 자, 오늘 또 시작하러 나왔고, 오, 어디 왔냐? 가산에서 야탑 줬거든요. 이게 500m인데 멀어요. 원래 버스를 타야 되는데 버스 시간표가 안 떠서 여기거든요. 저희 집에서 좀 먼데 가야죠. 근데 버스가 점검 중이어서 시간이 안 떠서 탈 수가 없네요. 이거 타면은 두 정거장이면 가는데 점검 중이네. 그래서 걸어가거든요. 오랜만에 여기를 첫 콜을 하려고 한 800m는 걷는 것 같네요. 자, 우선 시작하러 나왔으니까 시작해보죠. 자, 우선 분당 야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지금 7시밖에 안 됐는데 주무시다 술이 완전 취해서 주무시다가 깨셔가지고 좌측 우측이랑 해가지고 주차장 뺑뺑이 좀 돌았네요. 아니, 벌써 이 이른 시간에 애매한 바운드였어요. 야탑도 판교도 애매한 이 바운드. 여기 있는 여기 뭐 아쉽다. 이쪽에서 뭐 줬으면 좋겠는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, 자, 우선 아직 널널한 시간이니까 자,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. 자, 이따 보시죠, 형들. 우선은 첫 콜은 잘 타고 잘 치고 나온 것 같아요. 나 30분 거의 40분 죽은 것 같네. 엄청 죽었네요. 이럴 수 있지, 이럴 수 있어요. 충분히 이럴 수 있고. 간석동 래미안 45,000원 줘서 간석동 들어간다. 카카오 엄청 뜨네 갑자기. 노지 잡으면 카카오 준다고요. 이상해 이거. 노지는 확실히, 카카오는 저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고, 노지는 제가 아들인 것 같고. 자, 우선 간석동 45,000원 40몇 분 내비 찍어보니까 뜨더라고요. 간석동 후딱 넘어가서 구월동 리벤지. 근데 시간상 9시 반 넘어서니까 아마 웬만하면은 바로 나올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그때는 막 9시 전에 가니까 콜이 안 잡힌 거고. 자, 후딱 가서 후딱 잡고 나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간석동에서 뵙죠. 간석동 래미안이니까 구월동으로 넘어가야죠. 도착했고요. 간석동 래미안. 저번 주에 1시간 넘게 죽었던 이곳, 오늘은 좀만 덜 죽였으면 좋겠네요. 23분이니까 요즘 날씨가 더워요. <laughs> 더워지고 있어. 자, 23분이니까 45분까지만 뭐 하나만 줬으면 좋겠네요. 어차피 간석래미안은 좀 걸어야 돼요. 여기로 조금 걸어야 되기 때문에 구월동에서만 안 줬으면 좋겠네요. 요 이쪽 길병원 쪽에서만 주기만 하면은 바로 타고 나가면 될 것 같고.
콜 상황은 역시 좋진 않아요. 을왕리 가고 싶네요. 이거 도대체 어디로 나가는 거야? 아파트가 너무 커요. 여기는 래미안 너무 크다. 야, 주안에서 남가좌 4만 이거 나가야 돼요. 무조건 남가좌 제가 원래 안 가지만 무조건 가야 됩니다. 주안에서 <laughs> 내보내준다면 감사합니다 하고 나가야 돼요. 자, 우선 콜 잡고 올게요. 호매실이 35,000원. 35,000원이면은 나가야 돼요. 나가야 됩니다. 자, 이때 인천 수원 35,000원 나가야 됩니다. 나가세요 빨리. 자, 우선 이따 보시죠. 아, 근데 상현동 30,000원 너무했다. 자, <laughs> 이따 보시죠. 아닙니다. 더워요, 더워. 그 뭐지? 역시 구월동에서 30분 넘게 죽었네요. 이겨낼 수가 없었어요. 마포 23,000원인가 27,000원인가 카카오 잡아가신 분 정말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여기가 인천 로터리, 여기 옆에 지엘타워. 자, 우선은 콜을 잡았거든요. 아까 야탑에서 아닌데 삼평동에서 45,000원 왔기 때문에 한 50,000원 정도는 잡고 들어가 줘야지 좀 멋있죠. 30분 죽는 동안 요거 하나 겨우 잡았네요. 자, 우선은 서판교로 들어갈게요. 서판교 가면은 운정동에서 판교로 빨리 나가서 판교에서 빨리 콜 잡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, 시간상. 자, 우선 이따 보시죠. 네, 운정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입니다. 우선 도착했고요. 배차 제한 뭐지? 반송동 50,000원 들어와서 잡았다가 껐더니 배차 제한 거였어. 두 번째 껐어요. 이런 아마추어 같은 실수는 가끔 해도 돼요. 가끔. 자, 우선 왔는데 운정동이어서 콜이 애매하네요. 그래가지고 사실 카카오로 홍제동 서대문 43,000원인가 48,000원인가 잡았었는데, 아, 근데 홍제동 도저히 못 가겠네 해가지고 취소하고 그냥 안전빵으로 가자 해가지고 뭐지? 조원동 35,000원이 타다에 있었어요. 그래서 타다를 잡았는데 또 그것도 취소됐어요. 뭐 전체적으로 취소가 잘 되네요, 아주. 그래가지고 오늘 잡은 건 우선 잠원동 가고 신사에서 집 쪽 가는 거 하나 잡으면 되니까 잠원 신사에서 우선 뉴카로 올라갈게요. 여기서 한 20분 좀 걸리니까 금방 갑니다. 잠원동 가시죠. 여기서 버스 타고 나가도 뭐 딱히 뭐 좋아 보이는 거는 많아요. 많지만 저희 가면 다 없어지니까, 자, 우선 가까운 데 잠원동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이따 보시죠. 잠원에서. 아닙니다. 도착했고요. 군포 38,000원 좋네요. 역곡동 35,000원 하나 바닥에 깔려 있었는데 올라서 들어와주면 딱 내 건데. 용인 죽전 논현 신사. 그러니까 이 35,000원이 조금만 올라와서 들어왔으면 정말 좋겠네요. 갈만은 한 건 맞는데, 와, 바람 갑자기 이렇게 분다고? 자, 보광동부터 서초. 우리 집 가는 거 없나요? 우리 집 가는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. 신월동 3만원. 온수랑 원당대교. 시흥 월곶, 우와, 45,000원. 조남동 4만원. 조남동 좋아하는데요, 저. 지금 조남동 들어가면 버스도 있네. 유방동 45,000원. 배차 제한이 아직 안 풀렸어요. 정말 최악이구만. 이런 실수를 해서. 우선은 신사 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어디야 지금 내 위치가? 아, 딱 이 바닥이네. 애매한 바운드네. 자, 우선은 콜은 아직까지 확실히 잘 살아있고, 여기서 하나만 도와주면 되거든요. 집 쪽 가는 거 하나만 주세요. 오늘은 별로 욕심 없습니다. 1분 남은 거 빨리 풀렸으면 좋겠다. 아, 부천역. 부천역. 아, 이거 뭐지? 카카오로 넘어가서 빠졌나 보네요. 아, 정말. 부천역 갈만한데 전 집에 가기 위해서. 자, 우선 콜 잡고 올게요. 콜이 없어요, 주변에. 유방동 갈 수도 없고. 내일은 제가 용인을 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영상을 올릴지 일을 할지 모르겠는데, 자, 우선은 내일은 내일이고, 내일 쉴 수도 있고 일을 할 수도 있고. 아, 48,000원 괜찮다, 단가. 아, 빨리 버스 타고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겠네요. 자, 이따 보시죠. 콜 잡고 올게요. 이따 바람이 엄청 부네요. 자, 우선은 논현까지 나왔는데 동춘동이 3만원밖에 안 주냐, 이 나쁜 놈아. 논현 나왔고 버스 타고 역곡역 35,000원 잡을 걸 그랬어요. 우선 원종동 4만원인데 이 안쪽으로 들어가봤자 쉬운 게 아니니까 차라리 역곡이면은 집엔 갈 수 있는데, 자, 우선은 원종동 가는데, 아, 원종동에서 택시 타고 집에 갈 수도 없는 거리인데 뭐 하나 도와주길 바라면서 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. 자, 우선은 원종동으로 들어갑니다. 아, 역곡이나 잡았으면은 버스도 1번 라인이어서 버스, 아, 1번 라인이 아니라 저쪽 뭐냐, 하여튼 버스도 있는 곳인데 88번이라. 자, 우선 이따 보시죠. 원종동에서 또 가면 또 뭐 하나 주겠죠. 단가 4만원 찍어줘서 가네요. 원입니다. 원종동 도착했는데 역곡 35,000원에 갈걸. 버스 있는 대로. 우선 여기까지는, 최소 여기까지 나가야 되는데 아, 원종동에서도 근데 콜을 주긴 주죠. 하안동도 주고 광명 잘 줘요. 그리고 이 강서 쪽 잘 줘요. 단지 아, 이거 장곡동 내가 가고 싶다. 이거 가서 장곡동에서 택시 10,000원 부르는 게, 아, 부천이 제가 택시 10,000원이 안 됩니다. 진짜 다른 지역 웬만한 데 다 10,000원 되는데 부천은 10,000원이 안 돼요. 차라리 장곡동 25,000원 가서 10,000원짜리 택시 부르면은 집에 금방 갈 텐데. 아, 여기는 서울이 너무 가까워서 저를 데려다 주지 않고 그냥 서울로 바로 나가버리면은 매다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안 해줘요. 자, 우선 희망이 없어요. <laughs> 50,000원. 우선 정산부터 하자. 95,000원. 어이, 뭐 이렇게 많아. 이게 얼마야? 110,000원? 205,000원인가 보다. 그럼 205,000원이네요. 택시비 10,000원은 써야 될 것 같은데 카카오 아까 잡았다가 뺀 거 있어가지고 영콜. 자, 우선은 205,000원이고 여기서 나타나지 않으면 저는 택시를 쏘는 거고, 택시 써야죠. 애매하다 시간. 아, 참 코로나 시대 충분히 콜 나올 시간인데. 자, 우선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아니면 여기서 마무리. <laughs>